펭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날이죠. 이게 라이브 방송 아니고 진짜 유튜버인데 오늘은 한 30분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좀 머리 좀 감고 좀 왔습니다. 일단 좀 기다릴게요. 오늘 야 진짜 아니 예승이랑 운이 없는 무게 애들이 다 못해가지고 우리 클럽 분들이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특별한 게스트분을 좀 모셔왔습니다. 강여동 이든 사이든이란 사람인데 강여동 이든 사이든 그뜻 알죠? 그 사람과 오늘 같이 할 거고 시청자 참여 많이 있지 않았죠 여러분들? 9시 하는 거라서 좀 많이 못했나? 어쨌든 가겠습니다. 가자! 조용. 아직 안 왔나? 아직 안 온 것 같은데요? 없다. 없어, 없어. 아직 없음, 이제. 아, 맞다. 내가 아까 모르고, 저가 아까 모르고 CUIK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 잘 보세요. 아, 제가 이거, 아니고, 잘 보세요. 이거예요. 지금 빨리 들어와 와주세요, 여러분들. XW 이거여가지고, 아, 죄송해요. 저 본계정으로 해가지고. 아직 안 왔나? 아직 9시도 안 됐네. 자, 오늘 이기려고 곰돌이 옷까지 입고 왔습니다.
고아가 물총으로다가 했어요.
아, 어떡해. 언제 오지? 이거 그 잠담수 그거 무지개색 있잖아요. 그 물이에요.
안 보인다.
안 오시네.
없네요. 3분 지났어. 이제 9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아직 안 왔네요. 어디 갔지? 어디 가셨지? 근데 연동을 안 했나? 여기서?
운동 안 하겠지.
연동 안 했으면 다. 연동했는데? 연동 안 했으면 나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다 보세요, 뭐. 아직 안 오셨어요, 여러분들. 빨리 오셔야 될 텐데. 지금 방송 중이었다는 걸 아직 안 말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지금 한 명 오셨나요? 응? 이분인 것 같은데? 이분이 약간 저희 댓글에 뭐 달아줬거든요. 서펄 멀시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분 아닌가? 아, 이제 영상 좀 빨리 올려야 될 것 같네요. 영상 시작. 초대. 왔다 왔다. 찍자. 오늘 찍자. 오늘 찍자. 찍자. 이제 진짜 찍을게요. 하나 와. 찍어야 돼. 이거 콜트 지금 랭크가 좀 떨어져가지고 바로 갈게요. 들어. 그거 어딨어? 그거. 받침대. 돌려보라. 이것도 더 바로 되고.
이분 9천이었던 걸로 생각하거든요, 제가. 9천 돌파까지 말해줘가지고 되게 깔끔한 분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 뭐야, 뭐야. 아니, 작작 와. 아, 진짜. 왜 안 움직이세요? 맥스, 맥스, 맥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아, 진짜. 아, 오지마. 아, 진짜. 야, 진짜 이분. 아, 엘프로 랭커만 깎였네. 진짜 빡치네. 잠깐만요. 아. 가자. <laughs> 얘는 이거 안 까먹었네. 옛날에 이거 했거든요. 아, 계속 맥스야. 뭐 맥스데이냐 오늘? 진짜. 아, 패스, 패스. 패스! 어디가, 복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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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 유튜버인데 유튜버답게 행동해야지. 야, 저 유튜버가 답지가 않는데, 나? 진짜 유튜버답지 않다. 유튜버답게 이제 행동할게, 여러분들. 유튜버답게 행동해야지, 뭐 개빡친 짓이야. 어우, 야, 작작해라. 아, 망했다. 아. 갈게요, 갈게요. 뭐하니? 야, 나 방금 뭐 했냐? 공인 줄 몰랐어. 와. 아, 망했네? 희선사이드님 왜 안 와? 아, 진짜. 팔 간다. 아, 진짜 이거 뭐야, 뭐야, 나갔어? <laughs> 아니, 아까 자기가 한다면서 뭐 나가? 나갈 필요가 없어, 이분. 아니, 지금 이분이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초대 거절하는 거 보면 아니야. 깜짝아. 아이, 뭐야, 이분들. 아, 죄다 왜 쓰레기야, 죄다. 인간 본성인가, 이게? 팽으로 그냥 저 혼자 달릴게요. 어우, 진짜 짜증나, 씨. 아니, 히든사이드님 왜 안 와? 진짜 히든사이드님 좀 와줘라. 아, 진짜. 아, 잠깐만, 나 뭐하냐. 아, 내가 이거 팽으로는 유튜브 할 때만 맨날 찍어요. 그래가지고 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잠깐만. 잠깐. 아, 이거 조종 아예 못하는 애였어. 아, 진짜 괜히 무빙 쳤네. 아, 진짜. 아니, 이거 무빙은 인간 본성 아닌가? 저거 진짜. 근데? 무빙은 진짜 기초여가지고. 나 튈게? 엄마, 나 튄다? 아니, 뭐야, 계속. 또 계속 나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거 카메라 진짜. 아, 뭐야. 아, 뭐해! 뭐해! 야, 진짜 이거, 야, 8비트 그냥 죽어. 아, 이거 못 이겼다. 아, 진짜. 아, 오늘따라 유튜버가 아닌 것 같다, 님들 왠지. 그쵸? 오늘따라 유튜버가 아닌 느낌? 따다다다다다. 야! 방금 봤어? 방금 봤냐고, 여러분들. 봤잖아, 여러분들. 아니, 봤잖아, 여러분들. 왜 그래? 아니, 방금 봤잖아. 아니. 야, 그림자에도 얘가 되구나. 아, 근데 언제 와? 히든사이드님 아직도 안 왔네. 설마 9시 그 전에 한다는 거 아니지? 설마. 오늘 화장실 가. 오늘 화장실 잠깐만 간대요. 문 닫아! 대변 아니에요, 네. 제 소변 보는 거야, 지금. 빡치네. 와, 내가 이거. 아, 잠깐만, 왜 안 와? 블러 선택 좀 해보자. 내가 이거 바이커 칼 얻었는데 그거 현질해가지고 보석 현질.
어때요? 이번엔 이렇게 들어볼까 한번? 은호아 근데 이걸 줘. 자, 이거 한번 저장해봐. 잘하네. 근데 좀 흔들리면 안 돼요, 은호야. 20분 찍는 영상. 이번엔 기초 단계다. 이번엔 기초 단계다. 기초 단계. 기초 단계. 오케이, 오케이. 먹고 죽자. 먹고 죽자. 진짜 죽냐? 어떡해. 진짜 죽네. 잠깐만. 아, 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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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이크. 쉐이크, 쉐이크. 만들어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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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버리기. 나 형이 그냥 저장할까? 너가 한번 해볼래? 어차피 팽둥이님들 야! 아, 맞다! 아, 나 팽이었으면 나 그거 방금 오졌는데 오줌 쌀 뻔했는데. 아, 나 팬티 갈아입을 걸 진짜 빡치네. 아, 진짜. 은호가 이번에 해봐. 응. 은호 실력 좀 보자. 좋아, 저장해놓고 있을게. 야, 은호야 좀 뒤로 가라. 뒤로 가야지. 내가 저장해놓고 아니야. 아우, 얘 잠깐만 저장 좀 해차. 나 맥스다. 이 유튜브, 아, 여기서 너 4대 1로 혼자 싸우면 너 유튜브 광 나왔는데. 아, 너 때문에 조회수 안 나오겠다, 구독이랑. 야, 근데 우리 클럽분들 다 구독, 내 영상 구독 눌러야지 뭐하냐고, 진짜 짜증나게. 아, 빡치네. 개빡쳐, 여러분들 이게. 아니, 내가 분명히 클럽 메일에다가 아니 무조건 구독 누르기라고 했는데 애들이 다 구독 안 누르잖아. 이러면 어쩐다고. 어? 아, 빡쳐 진짜. 아, 자, 히든사이드님은 아직도 안 왔네. 미안. 제가 잔에서 얻을 거거든요. 이제 잔에 그럼 좀 리뷰 좀 해볼게요. 제가 그 발키리 잔액 때문에 보석해가지고.
아우, 야, 근데 나 70단계까지 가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70단계는 근데 나 꿈도 안 꿀게요, 뭔 가지도 못하는데. 나 이거 한번 끝나고 우리 히든사이드님 기다리지 말자. 우리 유튜버가 한번 찍어보자. 아야, 근데 은호가 진짜 아팠어, 여러분들. 아니, 그럼 착착해, 은호야. 여러분들, 이번에는 딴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뭐야. 안 보인다. 오늘 비켜. 아, 나와, 나와. 아, 힘들어. 난 나와, 와, 와. 문 꽉 닫아.
못하다.
아. 내가 밖에서 놀기 콘텐츠에서 은호 그 인간 같지 않는 놈한테 떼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몰카 해볼게요, 여러분들. 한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새끼 내가 뒤질게 패버리려고 했는데 그건 좀 아니야.
제가 지금 클럽 군단을 만들었어요.
무서워요.
펭수 군단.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걔가 미끄럼틀 놀이터에서 넘어뜨렸어, 그치?
유튜버 닉네임도 펭수라고 지었어요.
어.
제가 저번에 닉네임을.
오렌지 도이터에서.
근데 확인이 예생이가 지금 확인이 지금
7단지? 그 새끼는 진짜 인간이 아니야, 그놈은.
네.
들어가지고 저 오늘 좀 몰카 좀 해볼게요.
계몽이요, 계몽, 계몽.
뭔 계몽이야. 계몽까진 아니고. 근데 계몽은 계몽이야, 진짜 확실히. 은호가 그때 진짜 울어가지고.
아니, 그때 너무 아팠어요.
아!
죄송합니다.
오늘 게임 이거 네 가지 종류 다 여러분들 지금 불을 했고 이제는 뭐 무게네, 무게. 오케이, 무게 간다. 야, 내가 무게 또 잘하는 거 너도 인정하지. 오늘 은호 걸로 쳐 간다. 아, 내 폰에도 오늘 300인데 왜 은호 거 임마 가냐고 이 빡시게. 은호야, 들어라! 너의 힘이 필요해, 은호야. 자, 은호.
소중을 줄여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손 좀 빼고. 소리 좀 줄여야겠다. 야, 이건 너무 소리가 너무 커, 이건. 소리 줄인 거. 너 복수 아직 안 얻었지? 이건 몸풀기고.
한 방에 죽었네요.
몸풀기? 몸풀이. 최고 기록이 은호가 20이네. 은호가 이거 잘 못해.
아, 거기다가 저거 간 랭커 다 깎인 거 아니에요?
나 거의 이거 옛날에 나 이거 거의 한 2만 갔는데. 100이는 이거 기본이지, 그냥.
막.
야, 이거 뭐야? 이걸 또 뭐 광고 보냐? 야, 잠깐만, 이럴 바에 그냥 광고 보는 게 낫지 않아?
이거 놀린 것도 아니고.
치네.
망치야.
안 돼. 아, 왜 하냐고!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잠깐, 뭐야. 아, 실버냐? 아우, 이거 금메달은 가야지. 아, 뭐야, 너 복수 얻었냐?
응.
아니, 최고 기록이 349였어? 야, 잠깐만, 너 최고 기록 좀 보자. 최고 기록이 349. 누가 349를 근데 찍으셨지?
형아, 저 랭크 지금 깎이고 있어요.
잠깐만, 이건 아니지.
이제 잘하네요. 발 주웠네요.
아무 말 하지 마, 아무 말. 200은 뭐가 몇 점인데?
200은 어려워요.
할 수 있어. 너는 못 가겠지만 나는 가야.
네, 다행이다.
200은 갔죠? 광고 봐야지. 야, 이거 그냥 광고 안 보면은 이상해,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쉰대요, 나.
광고 때문에 쉬고.
아, 이거 쉬어야 돼. 이런 거는 쉬어야지. 아, 편하게 쉬자. 여러분들은 광고 보고 우리는 쉬고.
야구는 게임 못해서 속상해.
우리도 이거 지금 카메라 찍느라 얼마나 돈 드는데.
200,
오, 이게. 아, 오나, 오나. 빨리빨리! 들어, 이 새끼야. 들란 말이야! 아, 하고.
가자.
입 다물어, 씨. 309초. 300은 누구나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진짜. 야, 잠깐. 아씨. 자랑. 자랑해야지. 아이, 이거 복서로 300 간 게 어딘데? 원래 구라고. 닦기. 금메달 가야지.
또 광고네요.
야, 기본적으로 근데
저 조금 더 쉴게요, 또.
아, 뭔 이상한 소리야. 어차피 이거 광고도 아니야, 거의.
게임 수준이지.
아, 빨랑, 빨랑, 아, 야, 진짜. 아니, 무게는, 아, 아니, 아, 짜증! 아, 씨.
다가오네.
어이씨, 개짜증.
엄청.
아니, 금메. 아, 나 이거, 아, 뭐, 오늘 무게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는, 이건 다음 시간에 좀 알려드리는 건 좀 아니고, 아니, 누가 다음 시간에 알려주나. 이거 쫄병 게임 두 판 하고 카트도 두 판 할게요. 이거 해골에 가야 되거든? 내가 이거 다 얻어. 뭐야, 이건. 좀 하지. 이렇게 된 거야. 나 이걸로 할 거야.
아.
너가 맨날 가자 이렇게 하면 하니까 그거 좀 이해 부탁한다. 누가 일부러 그러는 건 또 아니고 재미 상황 좀 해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은호 많이 미워하지 마세요. 미워하면 은호 울어. 그치?
네.
자기가 미워하면 운다는데 진짜 내라잖아요. 아야, 아, 꺼져.
저 놀리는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꺼져! 꺼져! 잠깐만, 야, 나 왜 이렇게 피 많이 나왔느냐? 야, 잠깐만, 야, 무기가 쓰레기야! 무기가 너무 쓰레기.
도깨비 또 주고요. 광고 또 나 장에 두고 좋아.
싫어. 네.
우리 누구죠?
아니, 뭔 이상한 소리야. 어차피 이거 바로 끝나는데. 나 물 마실게.
짜증나네요.
뭐 했다고 20분이냐, 갑자기. 20분 될 수도 있나, 이거?
자,
응. 핸드폰 좀 잘 들어. 아니, 카메라 좀 잘 들어.
핸드폰인데.
카메라인데 뭔 핸드폰이야. 넌 이게 카메라 핸드폰으로 착각하냐, 넌?
죄송해요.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아, 야, 빨리. 야, 이거 아예 안 죽는데? 야, 이거 개쓰레기네. 야, 이거 이게 인간도 아니네. 야, 이거 잠깐만, 야, 잠깐만.
쫄병 게임 오늘 여기까지. 아, 짜증. 마지막으로 카트 게임 하자.
이거 뭐, 우리 집 그만할 거야.
네, 아, 오늘 30분 채우나? 진짜?
우리 내 할머니 집 내가 갖고 와. 우리 빨리 자야 돼요.
맞아. 내 영상 못 찍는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지금 뭐 하는 거죠? 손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아, 뭐야, 여기 뭐였지? 아, 180. 아, 아주 쓰레기인 것만 계속 주네. 뭐, 카트는 줘야지. 뭐, 선물이지, 임마. 어?
이거 그거 재밌어요.
아, 와이파이 오지게 더럽게 걸리네. 자, 일부러 죽고 가야겠다. 원래 재미고요. 저의 최고 기록 43시간이야, 진짜.
한 번 자고 이제 잘 거예요.
야, 이 문자!
아, 아니야. 좀 쉴 거예요.
저 오늘 최고 기록 한번 다시.
바로 아빠.
어쨌든 오늘 25분 컨텐츠 어쨌든 오늘 어린이날 기념으로 오늘 이렇게 저희가 좀 많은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오늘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네.
팽빠이 팽빠이.
<laughs>